자, 모두 모여요. 떠날 준비됐습니까? 성경 속으로.
시간을 넘어 사랑을 찾아 성경 속으로 우리 함께 떠나자. 우리에게 남기신 메시지 찾아 이리저리 보물 떠나는 성경 탐험대.
Yo! 성경 속으로 예수님 손 꼭 잡고 출발. 숨겨진 보물 찾는 모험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우린 정말 궁금한 건 못 참아. 우린 정말 예수님이 궁금하거든. 모두 모두 이 자리에 모여봐. 같이 갈래? 궁금하면 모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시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이 나를 나를 바라보실 때 그의 눈길 사랑스레 머무는 곳, 그 누구도 볼 수 없는 나의 속마음, 하나님 기쁜 눈빛 내게 비추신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께 향한 사랑으로 빛나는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행복한 마음, 주께 향한 사랑으로 가득한 마음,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온 마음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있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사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항상 용서할 수 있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주님이 주신 크신 사랑 이보다 더 큰 사랑 있나요?
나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의 크신 능력을 의지합니다. 나는 주님께 순종합니다. 왕의 왕 되신 주님께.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나의 방패 되시니 어떤 것도 나는 두렵지 않네. 마음이 아파 눈물 날 때도 주님 사랑 날 위로해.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말씀을 따라 살면서 주님을 예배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겸손히 주를 높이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에 이렇게 주님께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한량없는 그 자비와 크신 은혜로 죄악과 어둠의 권세 아래 살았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빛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때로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행한 모든 죄를 고백하오니 주님의 크신 자비와 은혜로 용서하여 주세요. 그래서 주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이 시간 우리의 지치고 상한 마음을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몸과 영혼이 회복되게 도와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또 교회에 또 주님의 몸된 지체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제 말씀을 들으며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주님을 더욱 알아가게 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게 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또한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물이 있습니다. 주신 은혜에 비해 너무나 부족하게 느껴지지만 그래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주님께 속한 자녀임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엘가나에게는 브닌나와 한나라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어.
부럽지?
하나님, 저에게 자식을 주세요. 자식을 주신다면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한나는 성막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 이를 본 엘리 제사장은 그녀가 술에 취한 줄 알았지.
취한 게 아니에요. 절 나쁜 여자로 보지 마세요.
아, 죄송.
기도를 들은 하나님은 한나에게 자식으로 사무엘을 주셨어.
사무엘을 잘 부탁합니다.
엄마.
하나님이 함께 할 거요. 제사장 엘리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어. 제물로 바친 고기는 우리 거야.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의 예물을 훔치다니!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하지만 어린 사무엘은 하나님께 순종했지. 어느 날 밤이었어. 사무엘아.
네? 누구세요? 제사장님 부르셨나요?
엥? 나 아닌데? 사무엘아.
제사장님 부르셨나요?
아, 혹시? 엘리는 세 번이 되어서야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셨다는 걸 알았어. 하나님이 부르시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하거라.
네? 하나님이?
하나님은 다시 사무엘을 부르셨어. 사무엘아.
여호와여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 어떤 일을 하려 한다. 엘리는 자식들의 죄악을 알고도 막지 않았다. 내가 엘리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
아, 주님.
에, 자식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구할 하나님 나라의 슈퍼스타 친구들, 우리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뽑는 슈퍼스타 이스라엘 이야기를 함께 만날 거예요. 과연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은 어떻게 뽑혔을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알려주시며 왕으로 기름 부으라고 하셨죠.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왕이 될 사람에게 가서 기름을 부었답니다. 그럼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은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기서 퀴즈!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은 누구일까요? 흩어진 사진을 순서에 맞게 모아보세요. 그럼 이 사람의 이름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십 초간 사진의 순서를 잘 맞춘 다음 글자를 합쳐 이 사람의 이름을 맞춰보세요. 제한시간 십 초. 준비, 시작!
정답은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이자 예언자, 제사장으로 부르신 사람이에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에게 찾아가서 머리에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웠어요. 과연 사무엘은 언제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까요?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갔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오늘의 주인공 사무엘의 이야기를 만나봐요. 슈퍼스타 이스라엘 사무엘 이야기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레디 액션! 자, 그럼 먼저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쿨쿨 자고 있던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사무엘은 왜 성전에서 잠을 자고 있었을까요? 그 답을 알기 위해서는 사무엘이 태어난 그때의 이야기부터 만나봐야 해요. 그럼 우리 함께 사무엘이 태어났을 때의 이야기를 만나봅시다. 누군가 엉엉 울고 있네요. 엉엉 울며 간절히 기도하는 이 여인은 누구일까요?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인 한나예요. 엘가나에게는 브닌나와 한나라는 두 명의 아내가 있었어요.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브닌나는 자녀가 없는 한나를 괴롭게 했죠. 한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무척 속상했을 거예요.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한나가 성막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그때 한나의 기도하는 모습을 엘리 제사장이 보았어요. 엘리 제사장은 한나의 모습을 보며 술에 취한 줄 알았죠. 혹시 당신 술에 취한 것 아니요? 한나는 엘리에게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절 나쁜 여자로 보지 마세요. 저는 마음이 슬퍼서 하나님께 기도한 거랍니다. 아, 미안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렇게 한나의 간절한 기도로 태어난 아이가 바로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사무엘이 태어나기 전 아이가 태어나면 하나님께 드린다고 약속했어요. 그래서 그 약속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사무엘을 성전에 드렸죠. 사무엘은 성전에서 제사장 엘리와 함께 지내며 하나님을 섬겼어요.
그러던 중 사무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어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언제 어떻게 부르셨을까요? 오늘의 이야기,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무엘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함께 만나봐요. 사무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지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하나님을 섬기던 성전에서 쿨쿨 자던 어느 날 어디선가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누구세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르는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죠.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물었어요. 엘리 제사장님, 혹시 저를 부르셨나요? 에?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다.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을 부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누가 사무엘을 부르는지 알지 못했죠. 사무엘은 그렇게 다시 돌아가서 잠에 들었어요. 쿨쿨 사무엘이 자던 중에 어디선가 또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누구세요? 사무엘은 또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죠. 하지만 엘리 제사장은 이번에도 부르지 않았다고 말할 뿐이었어요. 사무엘은 다시 돌아가 잠에 들었어요. 쿨쿨 사무엘이 자던 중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네? 누구세요? 사무엘은 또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어요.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이 세 번째 찾아와서야 비로소 누가 사무엘을 부르는지 알게 되었어요. 누가 사무엘을 불렀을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엘리 제사장은 이 사실을 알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너를 부르신 건 하나님이신 것 같다. 하나님이 부르시거든 네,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거라. 네? 하나님이요? 사무엘도 그제야 사무엘을 부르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사무엘은 다시 자리로 돌아갔죠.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사무엘은 이번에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대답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드디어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어요. 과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셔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사무엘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답을 알아봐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려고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스라엘에게 할 일을 말해주겠다. 엘리 제사장 집안을 벌하고 이제 나를 위해 충성된 제사장을 세우겠다. 하나님은 엘리 제사장 집안을 벌하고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제사장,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세우신다고 하셨어요. 과연 당시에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어떤 모습이었길래 벌을 받아야 했고 세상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기에 사무엘이 새로운 지도자가 되어야 했을까요? 여기서 퀴즈! 과연 세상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던 걸까요? 그 당시의 모습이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하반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 당시의 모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자, 말씀 중 몇 개의 단어가 구름에 가려져 있어요. 이제부터 구름 속 글자가 하나씩 보일 건데 눈을 크게 뜨고 구름 속 글자를 맞춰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을 멀리하며 죄를 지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줄 사람이 없었죠. 하나님을 섬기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하나님께 정성껏 제사를 드려야 했지만 제사로 드려진 고기를 마음대로 먼저 먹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죄를 짓는 이 세상 속에서 제사장들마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말씀이 안개 속에 가려진 것처럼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 바로 사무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알리기로 하셨어요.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행하셨어요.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은 전쟁 중에 죽게 되고 엘리 제사장은 이 소식을 듣고 놀라 넘어져 죽게 되었어요. 그리고 사무엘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을 세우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이유를 알게 되었죠? 그럼 오늘의 메시지를 정리해봐요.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려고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나타나지 않던 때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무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세상 가운데 전하셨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따르고 전하는 사람이 되었죠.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도 부르셨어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 나라 슈퍼스타인 친구들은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따르고 전해야 해요.
그럼 세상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거예요. 사무엘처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따르고 전하는 하나님 나라 슈퍼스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히즈쇼 바이블 chant 쇼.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chant 시간이 돌아왔네. 히즈쇼 바이블 chant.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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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좀 더 쉽게 볼게요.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